농구도 좋아해? 포지션이 어디야? 가드야? 나 농구 잘 몰라. <laughs> 가드면은 슬램덩크로 치면 누구 역할이야?
슬램덩크를 안 봐서.
슬램덩크 몰라? 와씨, 너 슬램, 너네 슬램덩크 봤니?
서태웅 아닌가?
서태웅이 가드야? 공격, 공격하는 느낌? 강백호는 뭔데?
강백호가
송태섭은 뭔데? 송태섭 패스 막 주고 이런 애는.
걔도 가드, 가드가 많아요.
그래? <laughs> 농구에 다 가드밖에 없어?
이름이 다 있는데
어?
슈팅 가드.
아, 무슨 가드, 무슨 가드 이러는 거야?
아무튼 잘 몰라요.
그래?
슛 잘 쏘는 애가 이름이 뭐였지?
서태웅. 아, 정대만.
정대만이 슈팅 가드.
아, 정대만이 슈팅 가드야. 왼손은 거들 뿐. 근데 안 봐, 한, 하나도 몰라? 정대만이 누군지도 몰라? 몰라? 농구 좋아하는 거 아니야? 슬램덩크 봐야 되는 거 아니야?
더 퍼스트.
공부가 중요한 게 아니야. 슬램덩크를 봐야지. 인생을 알아야지. <laughs> 와, 씨. 슬램덩크를.